정도는 하시는 것 같아요. 만 분 정도 값어치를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습니까? 만 명분의 박수 한번 좀 크게 치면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음악과 함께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방금 소개받은 가수 강루희입니다.
강루희. 예.
내 우리 춤을 추는 서울의 밤거리, 그님의 손을 잡고 행복에 젖어 거닐던 거리, 그님은 떠나가고 나 혼자 외로운데 어디서 들려오는 사랑의 속삭임이 내 마음 울리네. 잊지 못할 첫사랑 님을 만나고 이번엔 금천의 밤 잊지 못하면 금천의 밤 떠나버린 걸 내 온도 울다 내 온도 울다 말없이 꺼져버린 어디요? 금천의 밤이여. 여러분 정말 멋지십니다. 한번 까불어도 되시죠? 좋냐? 고맙습니다. 여러분 모습이 너무 아름다우세요. 다 미소 짓고 계시니까 너무 좋습니다. 잊지 못할 금천의 밤 첫사랑 님을 만나고. 자, 한 번 더. 잊지 못할 금천의 밤 님 또한 떠나버린 걸 내 온도 울다 내 온도 울다 말없이 꺼져버린 금천의 밤이여. 내 온도 울다 내 온도 울다 말없이
어! 예. 야, 어떠세요?
고맙습니다.
소리.